안녕하세요. 저는 패럴랙스 울산 명촌 캠퍼스에 다니고 있는 사 학년 김혜윤입니다. 오늘은 사 학년 이 학기 꺾은 선 그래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꺾은 선 그래프라는 걸 같이 알아볼 거예요. 꺾은 선 그래프를 처음 들어보는 친구들은 아마 막대 그래프가 떠오를 건데요. 자료를 조사하고 그리고 그래프라는 건 조사를 한 다음에 어떤 목적에 맞춰 선택하게 되는데요. 이 꺾은 선 그래프도 마찬가지예요. 그런데 어떻게 생겼는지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 궁금하지 않나요? 여기 보니 수량을 점선으로 표시하고 그 점들을 선분으로 이어 그린 그래프를 꺾은 선 그래프라고 합니다. 지금 보면 수량을 이렇게 점으로 표시를 하고요. 그 점들을 이은 것이 바로 꺾은 선 그래프예요. 이제 여러분이 알아야 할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꺾은 선 그래프구나 라는 것입니다. 이 그래프는 월별 기온을 점으로 표시를 하여 선분으로 이어 그린 그래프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꺾은 선 그래프 잘 기억할 수 있겠죠? 자, 이제 이 꺾은 선 그래프를 자세히 볼 거예요. 가로에는 월을 나타내 주었고 세로에는 조사한 수, 즉 기온을 나타내 주었어요. 그리고 그 단위, 여기선 도씨겠죠?
음.
단위도 꼭 적어줘야 돼요. 그 다음엔 세로 눈금을 살펴볼 건데요. 세로 눈금 다섯 칸에 오 도씨예요. 그러면 세로 눈금 한 칸의 크기를 구하려면 오 나누기 오, 즉 일 도씨겠죠. 월별 기온의 변화를 나타냅니다. 이게 가장 중요해요. 꺾은 선 그래프라는 것은 어떤 변화를 나타내주기 위한 그래프예요. 그래서 여기 이 꺾은 선은 월별 기온의 변화를 나타내줍니다.
음.
이 그래프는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계속 낮아지고 있구나. 이와 같이 꺾은 선은 월별 기온의 변화, 변화를 나타내주고 있구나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